안녕하세요. 오늘은 뷰앤디 앤모드 사용 후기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팔만 사천구백 원, 다양한 구성품이 있고요. 하기 전에 네, 얼굴이 닿는 부분을 깔끔하게 닦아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C타입이라 편하긴 한데 기존의 핸드폰 고속 충전기로는 충전이 안 돼서 아주 예전에 사용했던 핸드폰 충전기 나뒹굴고 있던 걸 썼고 턱에 젤을 발라주고 헤드밴드 결합해서 착용을 해봤습니다. 자동 모드, 주무름 모드, 마사지 모드, 침술 모드, 펀치 모드 뭐 요렇게 있는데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버튼 누르기가 굉장히 빡빡합니다. 자동 모드, 저는 무지하게 지금 자극이 오고 있는데요. 강도를 이렇게 하면 높아지는 거거든요. 제가 이중턱은 아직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사각턱이다 보니까 이 아래는 남고 양쪽 턱에는 또 자극이 많이 오네요. 두 번째 날입니다. 떨림이 많이 느껴지시나요? 근데 굉장히 시원하네요. 침술 모드가 조금 별로일 줄 알았는데 어제 하고 나서 뭘 먹고 잤거든요. 밀가루 위주의 식단을 먹어서 그런지 턱이 어제는 여기가 남았었잖아요. 근데 여기가 꽉 찼습니다. 노하우를 알겠는 게 이렇게 턱 앞쪽으로 걸어서 해야지 좀 더 진동이 잘 오고 소리가 이렇게 나야 강도가 올라가는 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치아가 빠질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좀 들어요. 이거 잘못하면 치아가 나갈 것 같아요. 네, 열심히 씻고 나서 잠들기 전에 하는 모습이고요. 입 모양이 약간 거침없이 하이킥 카리스마 민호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다음 날도 쉬지 않고 해봤습니다. 얼굴이 조금 엄해서 다음 컷부터는 모자이크로 갑니다. 오늘 되게 오랜만에 사무실에서 만난 옆팀 한 선생님께서 저보고 얼굴이 왜 이렇게 가늘어졌냐고, 가, 갸름해졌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기계 효과인가? 순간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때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일 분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야근을 앞둔 시간이었고 그 야근을 앞둔 직장인들의 얼굴은 대체적으로 헬쑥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냥 한국인들의 전형적인, 오랜만에 만나면 왜 외모 얘기를 꼭 하잖아요. 한국인들은 그런 것인지. 갸름해졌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잠시 기분이 좋았으나 아직은 완전하게 효과를 봤다고 하기에는 아직은 모른다. 한 일주일 정도 더 해보고 그때 그때 최종적인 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days later.
사실 쓰고 나서 단 한 번도 다시 키지 않았는데요. 뭐 불편하거나 힘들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귀찮아서 멀리 직장을 다니고 되게 힘들다 보니까 사실은 요거까지 하고 누워 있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안 한 지는 한 뭐 이, 삼 주 이상 되었고 저의 턱 상태를 라이브하게 라이브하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뭐 그럭저럭 이러고 있거나 이렇게 요 정도만 해도 바로 턱이 또 나오죠. 빨간불이 들어오는 게 오토매틱 모드인데 솔직히 쓰면서도 느낀 거는 굉장히 조악하다는 거였어요. 불빛이나 요런 이 피부가 닿는 요런 부분이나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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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하고 나서 느낀 게 뭐냐, 피부에 자극이 좀 오는 것 같아. 그래서 피부가 약한 분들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피부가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강해졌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십 대에 요걸 샀다 그러면은 한 번 쓰고 딴 사람 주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약간 좀 자극적이고 이 피부에 닿는 요 부분도 <laughs> 지금 발음이 뭉개질 수밖에 없어요. 피부에 닿는 요 철 부분도 믿음이 가는 재, 재질인 건지는 모르겠어요. 어, 뾰루지 같은 데 닿잖아요. 굉장히 따갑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 느낌이 잇몸이 굉장히 털리는 느낌. 좀 잇몸 약하시고 치아도 약하신 분들은 쓰실 때 불쾌감이 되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총평은 사용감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일반인 얼굴이 요거를 쓴다고 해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가져갈 것이다라는 거는 최대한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꾸준히 쓰려고는 합니다. 대외적으로 다른 누군가, 팀원이 아닌 누군가를 만날 때는 좀 얼굴 붓기가 신경이 쓰일 때가 있어요. 첫 인상을 보여주는 건데 그럴 때는 그래도 이런 걸 한 번씩 쓰고 가야 내 마음이 편하니까. 그래도 저작 활동하는 근육에 계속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뭔가 씹고 싶어지는 그러한 느낌이 들고 배가 고파져요. 얘도 나름 운동이라 그런지. 그래서 저는 사실 고백하자면 밤에 요거 쓰고 나서 뭐 촬영한 날들에 거의 다 뭘 먹었어. 그러니 뭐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없었겠죠. 더더욱. 제대로 효과를 보시려면 쓰고 나서 뭘 먹지 말아라. 그리고 식단도, 식단도 같이 하셔라. 저는 계속 먹던 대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뭘 거대하게 차려 먹진 않는데 탄수화물을 엄청 먹어. 그러니까 얼굴이며 살이며 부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 아낌에 의한 부작용들, 식단에 대한 어, 부작용들이 나오면서 이 기계와 시너지를 발휘하지 못한, 얼굴 작아도 턱이 없는 분들은 이중턱이 되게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 분들이 썼을 땐 또 어떤 어, 시너지를 발휘할지 그거는 제가 알 수 없네요. 네. 이게 얼굴형마다 또 어떤 효과가 날지는 어, 얼굴형마다 또 다를 것 같고, 피부 상태에 따라 또 다를 것 같고, 피부가 약한 분들은 어, 되도록 쓰지 않는 것을 저는 권장한다. 아마 뷰앤디 앤모드를 규칙적으로 썼다가 간헐적으로 써보는 여성의 후기였고요. 각자 가진 얼굴형 그리고 피부 상태, 뭐 나이 이런 거에 따라서 아웃풋이 달라질 수 있다. 식단도 같이 하셔야 붓기가 좀 퍼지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도마 위에 올라간 생선 아가미가 끝났습니다. 십오 분만 딱 한 거예요. 얘가 설정해주는 대로. 짠순이 뷰티는 나중에 또 여유가 있으면 한 번 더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